이 시간 찬송가 사백팔십삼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삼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기 원합니다. 세상을 밝히는 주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우리를 정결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날마다 깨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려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보여주시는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말씀을 깨닫는 지혜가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시편 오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오십삼 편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오십삼 편과 시편 십사 편은 거의 내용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은 시편 십사 편 설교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시편 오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판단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외인이 일어나 나를 치며 강포한 자가 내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의 돕는 자시라. 주께서 내 생명을 붙드는 자와 함께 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저희를 멸하소서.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대저 주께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나로 목도케 하셨나이다. 아멘. 원수를 갚아주시는 하나님, 원수를 갚아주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오십사 편은 이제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십이라는 그 광야에 숨었을 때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죠.
어, 십광야에 살고 있던 주민들은 이 사울 왕에게 가서 다윗이 어, 이곳에 숨어 있나이다 이렇게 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울 왕이 다윗을 잡으러 오게 되고 또 다윗은 이 그야말로 이 잡힐 뻔한 아주 큰 위기의 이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이 블레셋이 쳐들어오게 해서 이 사울은 바로 눈앞에 다윗을 두고 다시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어, 다윗은 극적으로 이 구원을 받게 되죠. 어, 성경을 보면은 이 대부분의 의인들은 힘이 없고 무기력한 모습으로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다윗도 보면은 사울왕 앞에서 정말 힘이 없고 무기력한 존재로 이 등장하게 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왕은 다윗을 건드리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하셔서 공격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보호하시고 마침내는 이 다윗을 하여금 승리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 하나님께서 누구를 기뻐하시느냐, 누구를 의인으로 여기시느냐, 곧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사람을 의인으로 여기신다는 것이죠. 오늘 다윗은 끝까지 직접 사울을 대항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다윗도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 그 기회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또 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사울의 운명을 맡기게 되죠. 자, 오늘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판단하소서. 자, 다윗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힘으로 나를 구원해 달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곧 의인의 간구는 무엇이냐? 자기의 힘을 쓰지 않고 하나님의 힘을 사용한다는 것이죠. 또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자, 하나님의 힘을 의지한다는 것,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곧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개 보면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힘을 믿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그리고 겸손한 사람들, 믿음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은 외인이 일어나 나를 치며, 자, 여기서 외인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를 의미하죠. 강포한 자가 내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자, 강포한 자가 내 생명을 수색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자, 외인, 강포한 자 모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고 자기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의인은 위기가 왔을 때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지만 이 자기 힘을 믿는 자들, 곧 악인들은 자기 힘을 믿고 연약한 자들을 괴롭히게 돼 있습니다. 그런 사 절과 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나의 돕는 자시라 주께서 내 생명을 붙드는 자와 함께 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저희를 멸하소서. 여기 보면은 이 시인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주는 나의 돕는 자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 절에서 주께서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저희를 멸하소서. 자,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적들을 멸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의인은 원수가 자기를 공격했을 때 직접 공격하지 않습니다. 대항하지 않는다는 거죠. 대신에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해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싸우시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무엇이냐? 기도는 하나님으로 하여금 일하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죠. 원수는 자기 힘을 이용해서 의인을 공격합니다. 그러나 의인은 거기에 대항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으로 일하시게 하죠. 자, 이것이 바로 의인이 세상에서 싸우는 방법입니다. 의인은 결국 직접 싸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싸우게 하신다라는 거, 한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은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원수 갚는 것은 내가 할 테니까 너는 기도만 하라는 것이죠. 광야에서 이 고라 일당이 모세를 반역하고 또 모세를 대적했을 때 모세는 그들과 직접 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하나님께 나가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지진과 불과 염병으로 고라 일당을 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곧 의인은 자기가 직접 대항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죠. 또 앗수르 제국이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 그리고 그들을 위협했을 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밤사이에 십팔만 오천 명의 이 적군을 시체로 만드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자, 이 외에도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백성이 위기에 처했을 때 그들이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위기에서 도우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자기 힘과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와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의인의 삶이죠. 사도 바울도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전도할 때 자기가 공부한 그 지식과 지혜로 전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의 능력으로 전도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보면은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자, 복음을 증거할 때 사도 바울은 화려한 미사여구를 써서 속된 말로 말빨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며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자, 이 말씀은 혹 내 지혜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서 내가 영광을 받을까 봐 굉장히 두려워했던 것이죠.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다윗은 많은 지식이 있었지만 그 지식을, 지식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들을 감동시키려고 노력했던 것이죠. 자, 성령께서 역사하시려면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끊임없이 기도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자신의 지혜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는 끊임없이 기도했던 것이죠. 우리가 믿는 이 믿음도 단순한 성경 지식으로 말미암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 중에 믿음이 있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감동하시고 내 죄를 깨닫게 하셔야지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고 진정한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어, 경배하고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 절에 보면은 내가 낙헌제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여기 보면 낙헌제라고 되어 있는데 낙헌제는 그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를 의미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을 믿는 사람은 낙심하지 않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성실하신 분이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칠 절에 보면 대저 주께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나로 목도케 하셨나이다. 이렇게 끝맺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고 나를 괴롭게 했던 원수가 보응받는 것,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을 나로 하여금 보게 하신다는 거죠. 다윗이 그 많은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께 즐거움의 제사를 드릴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그가 하나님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정말 많은 고난을 받았고 환난 중에 있었지만 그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이죠. 자, 하나님을 많이 경험한 사람일수록 믿음의 담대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난번에 구원하신 것처럼 이번에 또한 구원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신앙의 역사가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악인과 의인의 미래는 이미 결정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악을 행했던 사울은 결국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버림받고 망하는 길로 갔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은 결국 하나님께서 들어서 높이 세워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힘을 의지하는 자는 결국 망하게 되고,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들은 승리와 영, 어, 영광을 경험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지금 내 인생에 힘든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나에게 승리와 영광을 주실 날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고난 가운데 여전히 자기 힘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있다면, 그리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미래는 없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실 그때를 바라보고 실망하지 말고 기도에 힘써서 영광의 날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계신 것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원수로 인해서 환난과 고난을 당할 때 직접 대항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가서 간절히 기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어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침내 하나님께 주실 그 영광과 승리의 날을 바라보고 즐거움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 가운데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영광과 승리의 날을 위해서 믿음으로 참고 기다리며 기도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